어, 레리맵 썼으니까 좀 달라진 게, 이게 종구, 암살 직소, 해그, 스피릿, 그 다음에 또 누구 있죠? 한 거의 한 네 정, 네 개 정도 날 것 같네. 아, 거의 십구 그래. 거의 십구. 진짜 가끔 무삼 십구도 나오긴 하는데, 어, 굳이 여기를 고른다 하면은 거의 십구일 확률이 높고, 한 다섯 개 정도? 아, 스크림도 있네. 맞네. 스크림도 있네요. 음, 그렇게 해서 한 여섯 개 정도 나올 것 같네. 오히려 너스일 확률이 좀 떨어졌죠. 확실한 거는 이런 세팅 같은 경우에는 작정한 거야. 이거는 조심해야 돼요. 작정한 세팅이거든. 스크림, 스콜림, 빠세! 제대로 안 보고 있으면 한 대 맞아야죠. 스크림을 하는구나. 어, 인맵 스크림 괜찮죠? 공짜로 한 대 때릴 수 있으니까. 스크림을 어떻게 상대해야 되냐고요? 어, 되게 복잡, 복잡하긴 한데 게이지 안 빨리고 되게 간단해. 십구처럼 게이지 안 빨리고 뺑뺑이 잘 돌면 됩니다. 이제 문제는 저렇게 이렇게 폐쇄된 맵에서 기습적으로 한 대 생존 게임 한, 기습적으로 한 대 때리고 시작하는 경우가 많아가지고 그게 되게 좀 까다롭죠. 스크림한테 되게 유리한 맵입니다. 근데 삼픽이 그거 치고는 한 대 맞은 거 치고는 굉장히 잘, 잘 어그로 끌어주고 있어요. 이 정도면은 할 거 다 했지. 자기 할 거. 한 대 맞는 거는 솔직히 어쩔 수 없어. 저거는 저 안 보이는 각에서 들어오는 거라서. 아, 뭐 나는 왼쪽도 봐야 되고 오른쪽도 봐야 되고 볼 때가 많아. 그래서 쟤, 쟤처럼 쟤도 맞을 수밖에 없단 말이야. 근데 맞은 다음에 어그로를 어떻게 끌어주냐가 이제 핵심인데, 어, 잘 끌어줬어요. 발전기 하나 켜졌고. 와, 나 진짜 오랜만에 나보다 발전기 빨리 켜는 사람 본 것 같아. 진짜로 고맙다. 내가 진짜 너무 고맙다. 게임 시작하고 처음이야. 자, 살리고 한 대 맞았어요.
내가 어그로 살짝 끌리고 하나 터트린 것 때문에 내가 늦었는데, 아니 전판 전전판 전전전판은 내가 그, 그래도 나보다 발전기가 느린 경우가 많았어. 전판에도 헤든, 헤든필드에도 이 층 빼고는 나보다 느렸거든. 이거 뭐야, 이거 영이야? 완전 나갔네 이거. 오케이, 침착하게 루인 씹으면서 돌립니다. 이 맵 루인 찾기 힘들어서 루인 찾으러 다니는 것보다는 아, 집중할게요. 이거 두 명이라서 일로 온다. 이거 능력 썼죠 지금. 심장 소리 안 들리는 거 보면은 살렸고요. 스크림 입장에서 여기서 계속 개길 그게 없을 텐데, 계곡이 있을 수가 없을 텐데. 오케이, 돌려주고요. 천식이요? 천식 끼진 않았을 텐데. 돼지평을 하면 모를까. 스크림이라서 좀 더 시야각이 넓은 곳에서 봅시다. 삼 픽 쫓기던 거 끝났어요. 어디서 들어올지 몰라. 이러면서 스킬 체크까지 어, 삼 픽 다시 쫓기고요. 이러면은 괜찮죠. 너무 좋다. 아, 이번 판은 그냥 이런 판이 빨랭이지. 아, 진짜 암이 낫는다. 암이 나. 기다리면 팀원들이 발전이 하나 더 켜줄 거예요. 오케이, 쭉 가서 하나 더. 이쯤인데 여기 한 대 맞겠네요. 이거 너무 안 보인다 여기는. 이쪽 포기하고 여기만 보고 있다가 그러다가는 뒷목 잡힙니다 여러분. 아, 너무 안 보였어 여기. 어, 저거 살려야 되는데. 그래서, 아니야, 저거 살려야 돼. 나, 나는 버려. 아, 저거 살려야 된다. 저거 살려, 저거. 저거 살려, 저거. 저. 젠장.
오케이, 나로 살렸다.
탈출얼출얼 블링.
아, 천만다행이다. 괜찮아, 그래 살렸어. 괜찮아. 이거 크, 키고 끝내자. 아, 지금 딴 거 다 필요 없고 그냥 얘가 사냐 못 사냐로 게임이 갈리는 게임 그거라서. 온다 이제. 괜찮아 너?
오지마자 뒷목 잡히셨네요 하하하.
아, 별반짝이네. 어서오세요. 아, 얘가 살아야 되는데. 아, 이러면 꽤 모르는데 얘가 한 방에 있어가지고. 일단 쭉 빼자 이거. 뭐 맞아줄라 그랬거든요 원래는. 쟤 죽으면 게임 비벼져가지고. 얘 이 층에 또 있네. 지금 발전기 돌린 사람 없다. 잠깐만요. 저기 끝에 발전기도 좋은데. 아, 지금 전체적으로 세, 발전기 세 개가 전부 다 돌리기 애매하게 돼 있어요. 뭔 소리야 이거. 짭통가 이거? 전율이네. <clears throat> 딴 데 발전기 안 돌아가면 얘가 계속 나 쫓을 텐데. 일단 여기 이 맵은 포켓몬 센터가 있어서 괜찮아요. 음, 음, 다 터진다, 다 터져. 그러네. 눈깔 보면은 제삼의 봉인이었네. 이 피가 한대 맞았고.
심장 소리가 잠깐 들리는 거 보면은 근처에요. 이 픽에 죽었는데 이거 퍽 보면은 한 방 없어. 바로 살릴 각을 한번 보면서 뺍시다. 숨어있을 거거든요. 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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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살려 살려 살려. 조졌다. 이거 안 살리네. 조졌다. 그러면은 일 대일 작전으로 가야지 뭐. 뭐야, 저기도 켜졌어? 손절했네. 내 아래에 있어요. 내 발 밑에 있습니다. 발 밑에. 여기 판자 없던데 아까. 킹굴. 시간이 안 된다. 한 대 맞아주고 오지. 아.
끝났다 이거. 그러니까 왜 앉았다 일어났다 하면서 어? 티배깅 그래. 그냥 나갈 것이지. 하오! 아, 야, 아이 고소해, 아이 고소해. 아, 재밌네. 아니 왜 앉았다 일어났다 했어요?
와, 이걸 살아나가시네.
아니 이걸 사네? 진짜 티배깅에서 이겼다.